안녕하세요. 여행 전문 채널 여행사랑티비입니다. 오늘은 잉글랜드로 여행 가면 여행자들이 꼭 찾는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가 병역 의무를 다하기 위해 훈련소에서 훈련받고 퇴소했는데 영국 및 각국의 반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방탄모 쓰고 사격 훈련하는 모습에 영국 언론이 놀라움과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가디언 등 영국 매체들은 군복 입고 소총 맨 손흥민 모습을 앞다퉈 영국에 전달했습니다. 삼 주간의 기초 군사훈련을 받는 월드스타 손흥민이 이천이십 년 오월 육일 오후 제주 서귀포시 대정읍 해병대 제구여단 사격장에서 사격훈련을 마친 뒤 구십일 대대 훈련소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백삼십구 번 훈련병 손흥민은 이날 백삼십육 번 방탄모를 착용했습니다. 방탄모를 쓰고 사격 훈련에 나선 손세이셔널 손흥민의 모습이 공개되자 영국 언론들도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일 제주도 모슬포에 위치한 해병 제구여단 훈련소에 입소해 기초 군사훈련을 시작한 손흥민이 마지막 삼 주차에 진행 중인 사격훈련을 마치고 부대로 복귀하는 모습이 육 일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사격훈련을 끝낸 손흥민은 동료들과 함께 대정들판의 올레길을 따라 걸어서 부대로 이동했습니다. 손흥민은 방탄모에 군복을 입고 오른쪽 어깨에는 소총을 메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군복 입은 모습이 처음 공개되자 영국 언론들도 앞다퉈 손흥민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영국 일간지 가디언은 인스타그램 계정에 손흥민의 사진을 소개하면서 방탄모를 쓴 손흥민이 사격 훈련을 끝내고 훈련소로 돌아가고 있다. 손흥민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프리미어리그가 중단되면서 병역 의무를 수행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데일리 메일, 더선, 미러, 에스피 등 영국 다수의 대중지들도 일제히 방탄모 쓰고 소총을 맨 손흥민의 모습을 다뤘습니다. 이들 매체는 손흥민이 군장을 착용하고 사격 훈련을 마친 뒤 훈련소로 돌아가는 사진이 찍혔다라고 전했습니다. 슛 쏘던 손흥민이 총을 쏜다 낯선 모습에 외신들의 관심이 대단했습니다. 영국 더 선은 손흥민이 군복과 방탄모를 착용하고 총을 든 채 사격장에서 훈련을 받았다면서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에서 골문 구석을 흔드는 슛을 쏘던 손흥민이 지금은 총을 쏘는 방법을 배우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유니폼이 아닌 군복을 입고 총을 든 손흥민의 모습은 해외 팬들에게도 생소한가 봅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의 사진을 접한 팬들은 왜 손흥민에게 칠 번을 주지 않았는가? 손흥민 정말 실탄 사격 훈련했을까? 했다면 진정한 군인이다. 방탄모를 동료와 바꿨었네. 언제든지 축구를 시작해도 몸 상태는 문제가 없겠다. 그라운드 안팎에서 뛰어난 명사수.
한국 군인은 진짜 사나이다. 대단하다 등의 멘트를 남기며 관심을 표했습니다. 손흥민은 팔 일 수료식과 함께 퇴소했으며 영국으로 출국한 뒤 다시 이 주간 자가 격리 기간을 갖습니다. 축구 국가대표팀의 주장에서 해병으로 변신한 손흥민 선수가 기초군사훈련을 일 등으로 수료하며 타고난 에이스 본능을 뽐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제주도 서귀포시 해병대 구여단 훈련소에서 삼 주간의 기초군사훈련을 수료하고 퇴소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수료식에서 훈련생 백오십칠 명 중 성적 일 위를 기록해 필승상을 수상했는데요. 손흥민은 정신전력평가에서 백 점 만점을 받았습니다. 사격 훈련에서 열 발 중 열 발을 과녁에 명중시키는 등 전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았습니다. 손흥민 선수 본인은 물론 또 어버이날을 맞아 부모님이 뿌듯해 하실 만한 뜻깊은 선물을 받은 셈입니다. 해병대도 손흥민 선수의 퇴소를 축하하기 위해 손 선수의 퇴소식 사진 등 십일 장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경례 각도와 사격 자세 모두 백 점 만점에 만점으로 보이는데요. 해병의 상징, 팔각모와 빨간 명찰이 달린 군복을 입은 손흥민 선수의 늠름한 자태가 돋보입니다. 한 훈련병은 각개전투나 행군 말고도 사격 훈련에서도 정확히 과녁 가운데만 맞춰서 놀랐다며 지친 모습을 본 적이 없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손흥민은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에서 금메달을 획득해 예술 체육요원으로 편입되는 병역 특례를 받았습니다. 기초군사훈련을 받은 손흥민은 병역법상 보충역으로 별도의 군번을 받으며 최종 계급은 해병 이병입니다. 손흥민은 삼십사 개월간 선수로 활동하면서 봉사활동 오백사십사 시간을 이수하면 병역 의무를 마치게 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